쪽팔린 김에 하나만 더 물어보자. 너 그날 나한테 왜 키스했어? 너 나 좋아?
아니, 그것보다
아니, 됐어. 너 그냥 가 혼자.
나 너만 보면 흥분돼.
뭐?
나 너만 보면 흥분돼.
그게 무슨 말인데?
왜 자꾸 모르는데 답답하게.
그래서 잤어?
아니.
아, 뭐야. 그럼 사귀는 거 아닐 수도 있겠네.
아니, 키스까지 했다니까? 그게 어떻게 사귀는 게 아니냐?
애냐? 애야? 아니, 성인 남녀가 같이 있다 보면은 입술을 부빌 수도 있고 몸을 부빌 수도 있고 막 살을 부빌 수도 있고 그런 거지 뭐. 사귀자고 말도 안 했다며. 근데 사귀는 걸 수도 있겠다. 요즘 뭐 사귀자고 꼭 말로 안 해도 되잖아.
그, 그렇지?
아니다. 생각할수록 애매하네. 그럼 너네 일 일이 언젠데?
일 일?
보통 고백한 날을 기준으로 계산하잖아. 왜 확실히 사귀자고 안 하는 거야? 나중에 발 빼말라 그러는 거 아니야?
축하해.
뭘?
뭐긴, 우리 백 일.
백 일? 언제부터 계산한 건데?
어?
언제부터 너가 내 여자친구였어?
아, 최새롬. 아, 그만 멍 때리고 과제 좀 해. 이거 조별 과제야. 이게 누구 학점 망치려고.
야, 나 못하겠어.
야, 야! 그럼 네가 원하는 게 뭔데? 너 그냥 사귀자라는 말이 듣고 싶은 거야? 그러면 이거 좀 고전적인 방법인데 봐봐. Four. 이거 한글로 하면?
사,
그러면 ear.
귀,
마지막으로 룰러.
자?
뭐라고? 사귀자고? 응? 그래, 좋아. 나와. 지금 당장 카톡 킨다. 실시. 자, 이제 과제해, 새롬아.
어? 이근이다. 이따 과제 마무리 같이 하자고 시간 되냐는데?
뭐야? 너한테는 카톡 하면서 왜 내 카톡은 읽씹?
그러면 두 번째 방법. 나는 뺏길 수 있는 사람이다. 네가 나한테 사귀자고 확실하게 찜해두지 않으면 나는 누군가가 낚아채 갈 수 있는 사람이다를 어필하는 거지. 조태민, 잘할 수 있지?
그럼 사귀자.
그렇게 직접적으로 할 필요는 없고 그냥 적당히 새롬이한테 찝쩍거리는 척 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해볼게.
왔어?
어디까지 했어?
다음 장부터 하면 돼.
새롬아, 잠깐 봐도 돼? 너 왜 점점 더 이뻐지냐?
어?
연애?
그, 그게 아니?
아! 아, 머리를 좀 썼더니 개출출하네. 나가서 먹을 것 좀 사올 사람.
내가 새롬이랑 갔다 올게.
내가 갈게.
어떡해.
뭐야, 저 사람 뭐야, 따라가.
야, 그래, 너 갔다 와. 빨리 빨리 빨리.
기회야, 빨리 가.
가봐 가봐.
빨리 가.
파이팅! 아,
이상한 거 아니야?
나 잘했지.
야, 이근 같이 가. 근아,
나 혼자 가도 되니까 따라오지 마.
왜 그래 갑자기? 무슨 일 있어?
몰라서 물어?
모, 모르지.
됐어 그럼.
야, 이근. 말을 해줘야 알 거 아니야. 내가 네 속을 뻔히 들여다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됐다고.
너 혹시 질투 나서 그래? 태민이가 내 손 잡아서 그래?
아니 그것보다
아니. 그래. 나 솔직히 네가 아니라고 할까 봐 겁나. 넌 그냥 다른 것 때문에 기분 안 좋은 걸 수도 있는데 내가 혼자 설레발치고 오버하는 거면 어떡하나. 추측하는 것도 쪽팔린다고. 쪽팔린 김에 하나만 더 물어보자. 너 그날 나한테 왜 키스했어? 너 나 좋아? 싫어? 우리 사귀는 거야 뭐야? 무슨 관계야?
그걸 꼭 말로 해야 돼?
어. 말로 좀 해주면 안 돼? 나도 이런 거 물어보는 거 자존심 상해. 그날 키스한 거 그냥 분위기에 취해서 그런 거면 어떡하나. 나만, 나만 사귄다고 착각하는 거면 어떡하나. 별 생각 다 하면서 맘 졸이고 너 떠보는 것도 이제 지겨워. 왜 이렇게 사람 징징대게 만드냐? 됐어. 너 그냥 가 혼자.
나 너만 보면 흥분돼.
뭐?
너만 보면 흥분된다고.
그게 무슨 말인데?
왜 자꾸 모른데 답답하게. 나 너랑 눈만 마주쳐도 흥분돼. 네가 놀랄까 봐 자제하려고 나름 노력하는데도
아, 아파.
꼬집어보고 싶었어. 네 사진만 봐도 웃음이 나와. 너한테 먼저 연락이 오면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바로 읽었어. 망했어.
온 신경이 너한테 다 쓰인다고.
아, 일 바로 사라졌잖아. 숫자 사? 이걸 왜 보냈지? 갑자기? 숫자 사가 아닐 수도 있지. 뭔 뜻이야?
그리고 아까는
연애?
아니?
네가 그런 식으로 대답하는 게 너무 화가 났어.
그게
내가 세롬이랑 갔다 올게.
내가 갈게. 그리고 너, 아, 왜 너 앞에만 서면 이렇게 혀가 꼬이냐. 여태까지 한 말 신경 쓰지 마. 그냥 너 좋아한다는 얘기야. 흥분해서 미안해. 그냥 질투나서 그랬어. 아, 거봐. 내가 말로 하면 이상하다고 그랬지. 나는 그냥 음, 이렇게 하는 게 편한데. 안 하죠. 아, 빨리. 아, 빨리.
아, 야. 야.
아, 진짜. 사귀자. 그렇게 서로를 밀고 당기던 우리는
더 이상 서로의 마음을 의심할 필요 없는 연인이 되었다.
연인이 되었다.
너네 이제 진짜 사귀는 거야? 응? 응. 거봐, 내 방법이 통했지?
고마워.
근데 그건 챙겼어? 뭐? 야, 미리미리 준비해야지. 얇고 촉촉한 거. 착붙. 언제 어디서 만날지 모르니까 항상 준비하라고. 너의 아름다운 화장을 위하여. 얇아서 여기서도 쏙, 여기서도 쏙, 여기서도 쏙, 쏙, 여기서도 쏙, 쏙, 쏙. 언제까지 나와? 쏙! 여기서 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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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쏙.